레노버 아이디어패드5 투인원 터치스크린 16AKP10 83KU001KKR은 혁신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이 모델은 라이젠 AI 7350 프로세서와 16GB 램, 512GB SSD를 탑재하여 빠르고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합니다.
Artlist.io.
16형의 넓은 화면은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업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터치스크린 기능은 직관적인 조작을 가능하게 하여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선착순 50명에게 제공되는 레노버 전용 펜은 창의적인 작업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감동하며 만족스러운 구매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레노버 아이디어패드5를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